안녕하세요. 경상도 벚거지 아재 윤스캠프입니다. 요즘 저희가 할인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죠. 특히 뭐 요트 바닥이 아마 괜찮을 겁니다. 근데 이것저것 뒤에 보시는 3세대 카니발 9인 가지고 이 차 1,000만원 넘는 제법 많은 작업을 한 차입니다. 어디까지? 무시동 에어컨까지. 겨울에 무슨 에어컨이냐, 같이 하면 좀 할인이 되겠죠. 예, 그리고 한꺼번에 할 때 해놓는다고 무시동 에어컨까지 작업을 한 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주행 포지션입니다. 주행 포지션. 예, 9인승을 이렇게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4인승으로. 이 바닥을 보시면 뒤쪽에 저희가 말씀드렸죠. 요트 바닥입니다. 요트 바닥재인데 철판을 깔지 않아도 제가 탱글탱글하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 철판 안 깔고 요트 바닥재를 작업한 내용입니다. 예, 철판을 깔지 않고 그래도 충분합니다. 깔끔합니다. 예, 깔끔합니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고, 연장레일 앞으로 작업을 했고요. 연장레일 작업할 때 보시면 플라스틱이 조각이 없죠. 예, 한 15cm 정도 여기 직걸 쓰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바깥쪽은 저희가 이렇게 통으로 넣어 드립니다. 문을 탁 열었을 때 보기 깔끔하시라고. 여기는 왜 이렇게 되느냐, 여기 2열이 저 뒤에까지 가는데 그까지 긴 플라스틱 커버가 없습니다. 순정은 원래 제일 긴 게 여기까지고 이만큼이 길어진 거니까, 예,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레일이 조각이라는 뜻이 아니고 덮개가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예, 이런 식입니다. 앞쪽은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앞쪽은 굴곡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엠보싱 바닥으로 작업이 되었고요. 그 위에 엠보싱용 보조 매트, 트랩 매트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2열은 시트가 이까지 가면 보조 매트가 걸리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600에 400 사이즈로 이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꼭 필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쓰셔도 됩니다. 요트 바닥은. 그런데 여기에 먼지 같은 거 들어가면 이물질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쓰시라고 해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차에는 무시동 히터가 달렸습니다. 무시동 히터. 근데 어디에 달렸느냐? 저희가 디젤차는 무시동 히터 어디 단다 그랬죠? 무시동 히터가 1열 콘솔 안에 달려 있습니다. 바람이 저쪽으로 들어가서 옆으로 나오거든요. 여기에는 뭐가 되어 있느냐? 순정형 무시동 히터가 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 바람이 여기로 나옵니다. 뒤쪽으로 빼는 게 아니고 3세대는 옆으로 나오는데, 원래 이렇게 이제 바깥 외부로 그 송풍구를 저희가 처음에는 해드렸죠. 근데 이게 지금은 순정 여기 히터 바람 나오는 데서 무시동 히터가 나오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순정형 무시동 히터라고 이름을 지어도 되겠죠. 그죠? 예. 국내 최초입니다. 이것도. 예. 순정형 무시동 히터 All New 카니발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자, 회전 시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게 이제 보조 매트 이거 덜어내고요. 옆으로 딱 덜어내면 이리 맞게 되어 있습니다.
의자를 가운데로 딱 가져다 놓습니다. 이게 빡빡한 게 정상입니다. 회전할 때. 그리고 레버가 앞쪽에 있거든요. 회전 시트 레버는 눌리는 것도 있고 당기는 것도 있고 두 가지입니다. 이거 눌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싹 돌리면, 회전 돌릴 때 요리 돌아갔으면 요리 가고 저리 돌아갔으면 저리 오고 한쪽 방향으로만 돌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돌리 가지고 한 바퀴 뺑 돌죠. 예, 이게 회전이 된 겁니다. 회전이 된 상태에서 일단 의자를 이만큼 이래 놓고 의자를 완전히 이렇게 밉니다. 이게 회전대가 뒤로 미는 겁니다. 이 상태. 자, 그쪽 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보조를 드러내고 의자를 가운데 쭉 놓고 눌리 가지고 바깥을 보게 습관적으로 돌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레버는 이거는 딱 이렇게 제끼다가 딱 들어가면 딱 걸리는 여기까지 하셔야 시트가 쑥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게 회전된 겁니다. 이게 저 회전 시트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꼭 차박 아니더라도 3열 시트가 됐든 4열 시트가 달려 있으면 마주보고 휴게소나 일상생활에서도 회전 시트가 좋은 점이 많습니다. 이게 참고하시고요. 이게 이제 매트리스를 까는 거죠. 지금 이 포지션이 주행 포지션에서 매트리스를 드러내는 거고요. 이게 이제 레일 연장이 되면 15cm 이렇게 길어진 겁니다. 이걸 이렇게 먼저 놓고 지퍼가 있거든요. 없는 게 있고 없는 쪽을 이쪽으로. 간혹 저희 매트리스 보고 <laughs> 비싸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어디까지 신경을 썼냐, 이면은 지퍼가 있고 이면은 지퍼가 없죠. 바깥에서 쳐다볼 때 지퍼가 잘 안 보이게, 뒤에도 보시면 저희 건 지퍼가 바깥쪽으로는 잘 안 보이게 최대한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매트를 끼우면 딱 들어가죠. 예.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여기까지가 175cm 정도 되고요. 이 뒤에까지가 190cm입니다. 근데 여기 툭 튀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인 90cm가 조금 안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뒤쪽에서 또 나가는 게 있어서 아무튼 레일 연장을 하면 190 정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겁니다. 제가 비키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겁니다. 예. 예, 이런 식입니다. 자, 뒤쪽으로 가서 카메라 비춰주시면 차박을 하면 재밌습니다. 재밌고 아침에나 저녁에나 차 이렇게 놓고 이쪽에서 차를 뒤에 트렁크를 쳐다보면서 외부 전경, 아침에 특히나 해 뜰 때 그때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저희 매트리스가 이런 데 한번 비춰볼래? 이 라운딩을 이렇게 차 라운딩에 딱 맞춰가 전용입니다. 전용. 예. 전용 매트리스. 예.
이게 또 자동차 이게 시트 원단이라서 상당히 고퀄리티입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면. 그리고 이거는 이분은 좀 고급을 비싼 걸 많이 하시면, 지금 보시면 봉제선이 여기는 없죠, 그죠? 예, 그런 겁니다. 이거 보시면, 예, 에어코일 소재, 예, PE 에어형이라고 탱글탱글 하면서도 공기 순환이 잘 되고 에어 방식이라, 예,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예, 좀 상당히 탱글탱글합니다. 옛날 영상에 있는데 요즘 또 다시 물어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카니발이 뒤가 높고 앞이 낮습니다. 그게 머리를 뒤로 놓고 주무시면 되고요. 무시동 히터가 콘솔에 달리기 때문에 머리가 요 있으니까 따뜻한 바람이 바로 얼굴에 직사로 안 닿으니까 좋죠. 따뜻한 바람이. 그런 점도 있고, 사람이 원래 머리가 조금 높아야 됩니다. 수평에 평평한 데서 자는 것보다 약간은 머리 쪽이 높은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간혹 앞쪽하고 뒤쪽하고 높이를 맞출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맞출 수 있습니다. 근데 맞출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 이거 보시면 뒤에하고 앞에하고 높이 차이가 한 이만큼 납니다. 이만큼. 그럼 매트리스가 이만큼 두꺼워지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걸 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보관이 불편하다 할걸요. 예, 큰 의미 없습니다. 꼭 수평을 맞추고 싶다 그러면 leveler라고 차 자체를 앞을 들어버리면 됩니다. 그게 제일 간단합니다. 그 플라스틱 뭐 한 개 들고 다니다가 카라반 leveler라고 네이버 같은 데 쳐보시면 됩니다. 예.